네, 초등 공부력의 핵심에 대해서 오늘은 간단하게 말씀 좀 드려보는 시간 좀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초등 때는요, 성적을 중심으로 공부를 한다, 학습을 한다 라는 형태로 진행하면 절대로 큰일 나요. 성적을 중심으로 공부를 한다라고 하는 것은 소위 말하는 주입과 암기에 대한 부담감을 키우게 되는 결정적인 원인과 계기가 되거든요. 자, 그렇다면 초등 때는 이해의 영역이 넓어져야 돼요. 이해의 영역이 넓어지려면 우리가 소위 말하는 문해력, 문제를 해결하는 능력이에요. 문제를 해결한다, 그리고 그것을 능력을 발휘한다. 자, 그렇다면은 이 단어 속에 답이 있어요. 문제라고 하는 것은 질문을 의미하는 거 아닐까요? 그죠? 이 질문을 읽어내고 이해하는 능력, 그리고 문제를 해결한다. 해결한다는 것은 이해한 것을 적용한다, 그리고 응용한다, 확장한다. 능력을 발휘한다라고 하는 것은요, 응용과 확장의 단계를 뛰어넘는다를 의미하는 거겠죠. 맞죠? 자, 그렇다면 이 문해력의 핵심은 독서력을 얼마나 발휘할 수 있는가가 핵심이에요. 이 독서력이라고 하는 것은 문학 어휘와 비문학 어휘로 나눠져 있는 거 아시죠? 이 문학 어휘는 사고력을 발휘하게끔 해줘요. 왜냐하면 저자, 글쓴이의 의도를 파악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사고력을 발휘하는 영역이 문학 어휘고요. 비문학 어휘는 우리가 소위 말하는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예술, 스포츠, 수학, 과학, 역사, 경영, 즉 팩트가 존재하는 언어예요. 이것을 우리가 소위 말하는 상식 언어, 상식 영역이라고 얘기하죠. 이 비문학 언어 어휘가 대부분의 교과 언어이긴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을 받아들이는 느낌, 이 느낌을 우리는 실력을 발휘한다, 능력을 발휘한다라고 했을 때는 성적이 상당히 올라가겠죠. 그래서 중학교 때는 비문학 어휘의 많은 부분을 치중을 하겠지만 초등 때는 사고력에 해당하는 문학 어휘가 아주 빠르게 강력하게 폭넓게 흡수되는 그런 훈련을 해야 돼요. 문학 어휘는 크게 5개 정도의 장르밖에 없어요. 고전, 그리고 창작소설, 시, 수필, 철학, 이 5가지 장르밖에 없거든요. 그런데 이 장르 중에 창작소설의 장르가 또 다채로운 것 뿐이에요. 그래서 하나의 장르만 편독을 한다라고 하는 것은 독서력은 발휘는 할 수 있지만 독해력은 확장이 되지 않는다를 의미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독서를 할 줄 아는 힘부터 키우는 것이 먼저고요. 그리고 독서 장르를 서서히 넓혀나가는 독해력의 확장, 이 부분에 초점을 맞춰야 돼요.
어휘력과 표현력이라는 것은 초등학교 고학년쯤 그리고 중학교 1학년, 2학년쯤 확장될 수 있거든요. 어휘력과 독해력이 확장될 수 있는 근본과 원인과 계기는요, 독서력과 독해력을 흡수해냈기 때문에 가능한 능력 발휘, 실력 발휘가 되는 거예요. 우리 초등 때 공부력이라고 하는 것을 성적으로 정의 내리지 않기, 이렇게 정의 내립니다.